안녕하십니까. 계양구청장 박형우입니다. 최근 우리 계양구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잇따른 발생으로 인해 구민 여러분들의 불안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현재 확진자의 거주지 및 동선에 대해서는 철저한 소독과 방역 조치를 완료하였습니다. 또한 추가 확진자 방지를 위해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이십사 시간 가동하고 있으며 공공다중이용시설 및 취약지에 대해 주기적인 방역을 진행하는 등 감염병 예방과 선제적 대응체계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이와 더불어 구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종교, 문화, 체육활동 등의 행사를 자제하고 개인 행동수칙을 준수하여 집단 감염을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계양구민 여러분, 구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당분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행하되 이웃과의 사랑의 거리는 더 좁혀주시고 마스크는 더 급한 분께 양보해드리며 확진자의 사생활 노출과 확진자의 방문지에 대한 이 차 피해가 없도록 구민 여러분의 성숙된 시민의식이 필요할 때입니다. 또한 구민 스스로가 개인 위생관리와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더 중요합니다. 구민 여러분들께서는 밤낮으로 애쓰고 있는 의료 방역진과 우리 계양구 공직자들을 믿고 조금 더 협조를 당부드리며 어려운 시기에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우리 모두 함께 잘 이겨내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